오늘 밤의 말씀의 제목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하는 천사의 그 말 그대로 제목으로 옮겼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억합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안식 후 첫날. 여러분, 이 안식 후 첫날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식교에서는 지금도 안식일을 지킨다고 그러고, 또 어떤 교단에서는 주일을 태양신을 숭배하는 날인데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태양신 숭배하는 사람이어서 그래서 기독교의 그 안식일 예배일을 주일로 바꿔버렸다. 태양신을 숭배하는 날로 바꿔버렸다. 막 이렇게 막 우겨대고 욕합니다. 그러나 성경 읽어보면은 안식 후 첫날이라는 이 표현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주의 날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이 안식 후 첫날이 바로 주의 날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주의 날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고, 또 사도 바울도 주의 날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 이 주의 날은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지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을 안 지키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날, 주의 날을 지킵니다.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안식 후 첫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안식 후 첫날이 바로 주의 날이 되어가지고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할 때에 이미 꾸준히 지켜 수백 년 동안 지켜 내려온 주의 날, 그게 바로 주일이 된 것입니다. 공교롭게 그 서양에서 태양신 숭배하던 그 문화와 흔적들이 남아 있어가지고 바로 주의 날이 우연찮게 태양의 날, 또 뭐 월요일 그러면 달의 날, 화요일은 불의 날, 수요일 물의 날, <laughs> 뭐 나무의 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므로 그 모든 것은 살아있는 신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을 그리스도인들은 예배일로 꾸준하게 지켰기 때문에 주일이 생겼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의심 없이 믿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날 우리는 주일을 성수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일날 무덤 찾아가서 향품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해서 갔는데 시체가 없어져 버렸어요. 무덤이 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근심할 때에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갑자기 문득 나타나가지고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여기 계시지 아니하고 살아나셨느니라 그럽니다. 따라하실까요? 여기 계시지 않는 예수님. 여기 계시지 않는다고, 여기 계시지 않다고 천사가 증언합니다. 그럼 여기가 어디냐? 천사가 말하는 여기는 바로 무덤이죠. 무덤. 예수님을 안치했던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이 세상 많은 종교인들은 무덤을 꾸미고 그 무덤을 찾아가서 영험한 어떤 힘으로 복을 받으려고 빌기도 하고 제사 지내고 막 이럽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지 무덤 찾지 않습니다. 예수님 무덤은 지금도 비어있고 그거 비어있는 이 무덤이 진짜 예수 무덤인지도 몰라요. 그냥 예수 무덤이라고 하니까 무덤인 줄로 그냥 알고 있고, 자, 그것이 진짜 예수 무덤이라면 어쩔 건데, 뭐 거기 가서 우리가 뭐 예배를 드리고 뭐 거기 가가지고 뭐 복을 받겠다고 제사를 드리고 그런 거 없잖아요. 기독교는 무덤을 쌓고 무덤을 찬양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왜? 무덤에 계시지 아니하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살아계신 그분을 우리는 찾고 기도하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고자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바른 신앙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과 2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분입니다. 왜? 생명이시니까. 절대로 생명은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습니다. 환하게 빛나는 이 빛은 어두움에 매여 있을 수도 없고 어두움에 쌓일 수가 없습니다. 어두움이라고 하는 보자기가 빛이라고 하는 것을 싸매 보려고 아무리 싸매더라도 어두움은 빛을 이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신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살아있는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무덤에서 찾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살아계신 분을 종교적인 의식에서 찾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종교 의식 그 자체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요. 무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예수님, 죽은 문화, 죽은 전통, 죽은 어떤 종교적인 제도 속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을 찾는 것이 올바른 부활신앙이다 이 말이죠. 두 번째로 살아나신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그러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그러면 여기 안 계시면 살아나신 예수님은 어디 계시느냐 이거죠. 흔히 하늘에 계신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성경대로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뭐 맞는 말이죠. 그러나 여기 계시지 않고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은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바로 그 당일날 새벽에 부활하셔가지고 낮에 또 그날 밤에 어디에 계셨는가를 보면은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그의 영으로 그의 증인들을 보내가지고 계신 곳이 나옵니다. 첫째는 낙심한 제자들을 찾아가셨죠. 낙심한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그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습니다. 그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로 낙심하고 내려가는 두 제자가 있어요. 그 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 이름은 글로바라 그랬어요. 글로바. 이 낙심한 제자들이 자기들의 그림자를 뒤로 하고 흐느적거리면서 정말 참 우리 예수님께서 불법 재판을 받고 그 비급한 빌라도의 정치 재판을 받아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참 죽은 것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내려갑니다. 글로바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그 예수님께 대한 기대가 컸다고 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시체를 보지 못하고 와가지고 다시 살아 계시다고 이렇게 증언을 하니 우리가 다 놀랬다.
그러나 부활한 예수님을 자기 눈으로 보지 못했으니까 낙심하고 고향으로 내려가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그 낙심하고 고향 찾아가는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려갑니다. 하도 이제 해가 환하게 빛나니까 곁에 있는 분이 누군지 얼굴을 뚜렷하게 볼 수도 없어요. 요즘도 우리가 너무나도 빛이 환하게 비치는 이 봄날에 자동차 몰고 가다 보면은 참 눈이 부십니다. 그 눈이 정면에서 부시고 하면은 잘 볼 수가 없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동행을 하시는데 예수님인지를 몰라보는 거죠. 예수님인지를 몰라봅니다. 그래서 바로 요 며칠 사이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을 당신 혼자 모르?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억울하게 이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힌 이야기를 쫙 합니다. 그럴 때 그 낙심하면서 탄식하면서 아쉬워하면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누가복음 24장 26절에서 27절을 읽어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할지라도 그 제자들에게 자기 부활한 몸을 쉽게 보여주지를 않습니다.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어. 날 봐봐. 내가 틀림없는 예수님이지? 놀랬지? 내 능력이 어때? <laughs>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의 그 능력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우리 예수님은 아주 차근차근 자세하게 조용하게 설명을 합니다. 무엇을 설명하느냐? 성경을 설명하는 거죠. 성경에 기록된 선지자들의 글, 이 모든 말씀 속에 장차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이미 기록해두고 있지 않느냐. 진리를 알아라 이거죠. 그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줬다 그랬어요. 성경을 풀어서 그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표적과 기적과 귀신 쫓아내고 하는 이와 같은 어떤 기적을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압도적으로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성경 공부시켰어요.
성경을 풀어서 그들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십니다. 그럴 때 이제 나중에 예수님이신 줄 알아보고 났을 때에 이 두 제자가 자기들의 체험을 간증합니다. 두 제자의 체험이 뭐냐? 누가복음 24장 30절에서 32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을 알아보고 난 다음에 드디어 길 걸어올 때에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이 막 뜨겁지 아니하더냐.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 주셨어요. 낙심한 그 마음, 싸늘하게 식어버린 그 마음을 뜨겁게 해 주셨어요. 무엇으로? 성경으로. 그 성경, 그냥 일반적인 성경 공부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메시아, 장차 우리를 구속하러 오시는 메시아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부활의 영광에 들어간다는 것이 성경에 이렇게 예언되고 기록되어 있는 거, 이걸 알아야 된다고 설명을 해 주었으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그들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이 낙심한 제자들의 마음을 뜨거운 마음으로 바꿔주시는 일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고, 그 낙심한 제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쫓아가시고 찾아가시고 함께 대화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시고 이렇게 함으로 그들을 다시 이렇게 세우고 다시 주의 일꾼으로 만들어내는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도 그런 자리에 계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의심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의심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닫고 숨을 죽이면서 숨소리도 제대로 크게 내지 못하고 말도 조용조용 이렇게 하면서 모여있는 이 제자들, 아직까지 그들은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다 해도 그들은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무슨 헛소리냐 하고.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서 자기를 나타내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6절로 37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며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들이 이 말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말하는 그들이 누구냐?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예수 만나고 그 길로 양 집에서 잠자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양 쫓아와가지고 제자들 모인 곳에 와가지고 숨을 헐떡거리면서 간증을 했던 겁니다. 사도님들, 우리가 이런 체험을 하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떡을 떼시고 축사를 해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는데 얼마나 마음이 뜨거운지, 이 뜨거운 마음, 예수님 만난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돌아왔다고 간증할 때 예수님께서 짠 하고 나타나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모든 제자들이 보고 막 기겁을 하는 거죠. 어떤 막 귀신 보듯이 무서워했다고, 영을 보듯이 무서워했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아직까지 믿음이 없으니까 찬양하지 않고 무서워하는 겁니다. 공포에 막 질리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 나는 영이 아니야. 나는 몸을 가지고 있어. 너희들 지금 뭐 먹고 있었냐? 그 구운 생선 토막을 갖다 드렸더니 그 제자들 보는 데서 맛있게 생선을 드셨어요. 생선 토막, 구운 생선 토막을 맛있게 드시면서 나는 영이 아니다. 나는 몸을 가지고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은 맛있게 생선도 잡수실 수 있는 몸이에요. 그걸 뭐 제가 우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신 거죠. 이렇게 부활의 몸을 증거해 주시고 그들이 믿음을 가질 것을 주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져라. 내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 내가 부활했다고 하는 걸 믿으라는 겁니다. 믿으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믿음이에요. 부활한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느냐? 우리에게 믿음을 심는 곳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심는 바로 그곳에 주님이 계십니다. 세 번째로 제자들을 증인되게 하십니다. 부활한 예수님께서 생선 토막 잡수시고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하셨느냐? 누가복음 24장 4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역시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일을 주님은 하십니다. 엠마오로 낙심하고 내려가던 두 제자에게도 성경을 설명하심으로 뜨거운 마음을 갖게 하시더니 두려워서 모여있는, 의심하고 있는 이 제자들을 찾아와 가지고도 성경을 갖다가 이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시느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 깨닫게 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부활한 예수님이 바로 그 일을 하고 계시다 이 말이죠. 오늘 부활한 예수님을 올바로 만나고 마음이 활짝 열려서 성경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너희들은 증인이라고 그랬습니다. 너희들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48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이때까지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먹고 함께 사역했던 이 모든 사람, 너희는 다 증인이다, 증인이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가장 목표로 삼고 있느냐? 제자가 변해서 증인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하십시다. 제자가 변하여 증인되기를 원하신다. 제자가 변해서 증인되려면 성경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성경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마음이 열려가지고 성경을 깨달아야 증인이 될 수 있다. 진리를 깨달아야 진리의 증인이 될 수가 있다. 성경적으로 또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성취되느냐, 그걸 알아야 나가서 예수를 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냐? 능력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24장 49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사도행전에 보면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그래서 너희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목표는 뭐냐? 제자로만 남아있지 말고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훈련하는 그 신앙훈련 중에 제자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 제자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제자 교육만 받을 게 아닙니다. 증인돼야 돼요.
그러므로 가장 훌륭한 예수의 제자는 증인된 제자들이라. 증인이 뭡니까? 증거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증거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오늘 우리 모두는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라고 하는 걸 설명하는 증언을 하고, 바로 이 사람이 바로 증인이죠. 교육은 오랫동안 받고 아는 것은 많은데 이 증언을 못하고 증거를 못하면은 부족하지요. 그러므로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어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합니다. 성경을 깨달아야 되고 능력을 입어야 증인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 예수님이 원하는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신앙이 희박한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모여도 그거는 큰 교회가 아니고 또 힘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힘 있는 교회는 혹 성도들 숫자가 좀 적다 할지라도 그 교회를 구성하는 그 모든 성도들 대다수가 증인이 되어 있는 교회가 가장 힘찬 교회요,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힘 있는 교회입니다. 큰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순복음 강북교회 모든 교우들은 증인되기 위하여 기도하시고, 증인되기 위하여 성경 공부하시고, 날마다 성경 읽으시고, 날마다 기도하시면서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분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교구마다 그런 증인된 지구역장님들이 많아지면 그 교구는 틀림없이 부흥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조직 속에서만 지구역이 아니라 실제로 성경을 깨닫고 마음이 뜨거워진 사람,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의 권능을 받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구역장으로 성도들로 딱 구성이 되어 있으면 튼튼한 교회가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게 됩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한 무덤과 같고 굳어져 버린 그 무덤과 같은 그러한 종교에 머물고 계시지 아니하고 주님은 주권자로서 살아 계시다는 거죠. 그분을 만나고 그분께 교육받고 그분이 가르쳐 주시는 성경을 깨닫고 그분이 부어주시는 능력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살아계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고 또 그와 같이 사모하는 곳에 주님은 찾아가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하고 이렇게 한번 서로가 격려하십시다. 증인 되십시다. 증인 되자 그러니까 아이고 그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증인이라는 말 그거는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그 이단 여호와의 증인 그러는데 우리는 여호와의 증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복음의 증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성경대로 증인되는 것이야말로 부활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남긴 말씀이 바로 그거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아니하고 자기 제자들을 증인 만들기 위하여 지금도 찾아가고 계시고, 낙심하면 낙심한 곳을 찾아오고 의심하면 의심하는 사람들을 또 찾아오시고 가르쳐 주시고 능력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제자 교육 잘 받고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잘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순복음강북교회 모든 교우들은 다 증인이 되게 하여 주셔서 땅 끝까지 이르러 증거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